네, 어, 유신쇼 먹쇼 먹방, 어, 먹쇼 요정 케이에스님의 오십 번째, 오십 번 연속, 오십 회 연속 먹쇼 먹방입니다. 오늘은 매운맛 아귀찜인데요. 어, 새우 추가했습니다. 새우 추가해서 여기가 타짜 아귀라고 해가지고 스타일인가 봐요. 적당한 양으로 시켰습니다. 먹어봐야죠. 나나나. 소스도 있고 여기 반찬도 있는데 아시잖아요. 메인만 후드려 까는 거. 자, 메인만 후드려 까요. 콩나물을 빨리 먹어야 돼서. 음, 콩나물을. 음. 매운맛이 있고 덜 매운맛이 있어요. 음. 원래 이거 초장 찍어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음. 음. 짜지 않네요. 짜지 않고 콩나물도 적당하고 아삭아삭하니. 음. 음. 음.
먹쇼 할 때는 채팅창 안 봅니다. 먹쇼 먹방은 후원 미션이라서 맛있게 먹기만 하면 돼요. 다른 거 신경 쓰고는 못해요. 먹쇼 먹방은 후원 미션이기 때문에 음식 하나 시켜놓고 까비 아깝소 하면서 막 한 시간 때우고 두 시간 때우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건 음식을 기망하는 행위. 음식을 기망하는 행위입니다. 그러잖아요. 음식 하나 시켜놓고는 계속 뭐 후원만 받고 받으려고 까비 아깝소 까비 아깝소. 음식은 따뜻할 때. 이제 고기 타임인가? 다니엘님, 제목 좀 봐요. 제목 좀. 아유 정말 제목에 써있잖아. 아 진짜 정말 밥 못 먹게 하려고 진짜 별의별 방법을 다 쓰네. 응? 소주 찍어서. 아니 방제에 다 적혀있잖아요. 아 진짜 자꾸 방제도 안 보고. 응? 예, 아귀. 먹쇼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음. 이게 아귀의 뭐 거긴데. 다니엘님이 강퇴를 당하고 싶어서 오늘 애를 쓰시나 보네요. 왜 이렇게 시비를 거시는지. 음? 저기 편성표에도 타짜 아귀찜이라고 적혀있는데. 음? 이거 알인가? 이건 알? 알이, 알이구나. 여기 알이고.
음. 음. 어우. 어우, 좋아. 음. 짜지도 않고. 원래 생방송 할 때는 가게명을 안 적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게에서 협찬받은 것도 아닌데 그 정보 알려달라는 게 더 웃긴 거지 솔직히. 응? 협찬받거나 광고도 아니고 내 돈으로 먹는데, 예, 끝나고 생방송에서 끝나면 그, 그 다음에 다시 보기 때 올려드리거든요. 유신쇼 먹쇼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알아요. 뭐, 몰라서 그렇지 관심도 없고. 음. 평소에 유신쇼 망하든 어떻게 하든 관심도 없던 사람들이 자기 궁금한 거 있으면은 음. 딱 먹기 좋을 만큼 있네. 새우는 추가한 겁니다. 배달 가격 맞추려고. 야, 근데 아귀살이 정말 찰지다. 음. 내가 아무리 시래기나 묵은지를 좋아해도 맨날 먹진 않습니다. 그럼 질리지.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 한 번 먹고 맛있다고 계속 먹는 사람이야. 그럼 질려버리거든요.
야, 뼈인가? 뼈를 뱉으려고 했더니 뼈가 분리가 안 되네. 이것도 뼈야. 뼈 구분. 이샤, 뼈 잘 가. 자, 이제 마지막 고기 또 있나? 야, 콩나물이. 소스, 소스. 아, 미나리가 비싼 긴 한가 보다. 자, 자, 아니, 고기 충분합니다. 고기가 뭐 그렇게 많을 필요가 필요 없어요. 겉절이 올려서.
저는 육고기든 물고기든 너무 많이 주는 것도 안 좋아해요. 적당히 맛있게. 적당한 양의 맛있는 음식이 좋지. 그래서 콩나물이 중요한 거예요. 아. 어, 매워. 매운맛을 시켰더니 어, 어, 배불러. 새우를 추가했죠. 음.
요즘은 일 인이 먹을 수 있는 양을 판매를 해요. 웬만한 식당에서는. 일 인 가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전에, 예전에는 뭐 소자, 중자, 대자 이렇게 세 개 구분만 있었잖아요. 요새는 일 인식, 일 인 정도가 충분히, 오늘도 시-, 그, 이렇게 시켰고요. 가격이 아주 싼 건 아닌데 소자 양보다 일 인식이 나와요. 오늘도 거기 맞춰서 시켰고 세트로. 아우, 배부르다. 아, 눈물이 나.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케이에스님의 오십 회 연속 먹쇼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네, 뭐 오늘 다 가진 않았지만 케이에스님이 뭐 뿌듯하게 보실 수 있겠지만 오십 회 연속, 아, 네, 오늘까지 이제 예약이 다 됐었고요. 오늘 타짜 아귀찜 편을 일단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매운맛 아귀찜, 새우 추가 딱 잘 시킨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먹쇼 먹방 녹화 바로 고화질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